안녕하세요. 오늘은 선하고 아름다운 행동의 실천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선한 행동은 우리 사회를 따뜻하게 바꾸는 작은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길에서 어려움을 겪는 사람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거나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런 작은 행동은 우리의 일상 속에서도 쉽게 실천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플라스틱 사용 줄이기, 쓰레기 분리 배출, 공공장소에서 질서를 지키는 것 또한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드는 행동입니다. 이러한 노력은 자연스럽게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파되며 선순환을 만들어냅니다. 결국 선하고 아름다운 행동은 우리 모두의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지금 실천하세요. 함께 세상을 더 따뜻하고 아름답게 만들어 갑시다. 선하고 아름다운 행동은 반드시 거창하거나 특별할 필요는 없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작은 배려를 보여주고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도 충분히 가치 있는 행동입니다. 또한 이러한 실천은 우리 스스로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선한 행동에서 느끼는 만족감과 행복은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중요한 것은 행동으로 옮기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선행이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실천해보세요. 우리의 행동 하나하나가 모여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갑니다. 작은 행동이지만 함께할 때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기부, 봉사활동, 환경보호 실천 등 우리가 할 수 있는 선한 일들은 무수히 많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실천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전하고 나아가 우리 사회 전체를 더 좋은 방향으로 이끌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실천과 나눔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오늘 내가 시작한 작은 나비 효과가 언젠가 더 큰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며 지금 바로 실천에 나서보세요.